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귀마대 귀마대국입니다. 같이 찾기 확보해보고요. 마진출 귀마가 나가가지고 변형 포진 차려볼게요. 제가 좀 즐겨 두는 포진이죠. 상이 나와서 병 달라고 할 텐데 중앙으로 당겨오는 변형 좌진병 우포진입니다. 좌변 좌진, 좌진병이 우로 가는 좌진병 우포진. 병 띄워서 이제 귀상도 진출할 수 있게끔 두고요. 공부하시겠다는 거예요. 귀상까지 진출. 요렇게 당겨가지고 포 넘겨서 좀 탄탄하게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서 주면 되고, 이게 찾기 열고 이제 포 뭐 넘기겠다 이런 얘기인데, 포를 넘겨서 병을 달라고 하고 병을 응수로 하면은 찾기 열든가 그렇게 둘 수도 있고요. 그쵸? 지켜주고 찾기 열면은 이제 포 넘겨서 두면 되겠습니다. 차가 나와서 이제 공격하겠다 둘 수 있고요. 그렇죠? 나중에 뭐 이런 자리 가려고 하지 않을까 싶네요. 상이 떠서 명 맞고 차가 여기 와가지고 독병 노리는 그런 거 두시려고 하지 않을까 싶고, 상이 변으로 좀 나갈게요. 차가 이렇게 반대로 돌면은 저도 이쪽에서 좀 반발하는 수가 좀 있습니다. 세 번째 라인 잡아서 공격하는 것도 좀 많이 보여드렸죠. 이쪽 독병 죽이고 차가 빠져가지고 이쪽으로 공략하는 그런 거 지금 둘 수가 있어요. 상으로 지금 양득 치는 거는 포를 넘겨서 차를 걸기 때문에, 아, 이게 뭐 사선, 장군 그런 거 생각하신 것 같다. 장군 불러 승수하시겠다. 차가 한번 올라와가지고 장군 자체를 좀 방비를 하고, 아니면 나중에 대차도 할 수 있게끔, 상이 있으니까 나중에 대차도 좀 할 수 있게끔. 지금은 근데 이게 대차 붙이면은 차가 차를 먹고 이게 장군 불렀을 때 이게 상이 나중에 죽으니까 지금 당장 대차를 못 하고요. 말을 달라고 하셨네. 이렇게 지킬 수가 있고 이렇게 지킬 수가 있는데, 요렇게 한번 지켜볼게요. 요건 나중에 포 넘겼을 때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 이 빠져서 대를 해도 되거든요. 상도 있고 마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뒤로 빠져가지고 대차를 해도 되기 때문에 일단 요거 한번 띄워놓을게요. 마가 나가서 대를 할 수도 있, 있는데요. 상이 있으니까. 어, 저쪽으로 다시 빠지시고 대충 때릴까? 치고 나갈 수 있죠. 먹었을 때 먹고 이제 마가 나가면서 차가 말을 달라고 하면서, 아니면 그냥 가만히 공내에서 사받고 수비 한번 할게요. 그냥 한이기 때문에 급한 게 없죠. 덤이 있어가지고. 처음 오신 분 계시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사람 받아주고요. 앞으로 갈 수 있게끔 두도록 하겠습니다. 사까지 한번 받아놨고요. 차를 한번 걸어볼까요? 이거 차 거는 수 한번 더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먹으면요, 포가 이게 차를 타놓고 넘어가지고 외통수 보겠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 먹었던 차가 죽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게 포 때리고 죽어야 됩니다. 이게 포가 넘어서 장군의 외통이거든요, 지금. 차가 죽었죠, 이게. 이 다음에 이 외통이라 가지고 그쪽에 먹고 죽어야 됩니다. 먹고 죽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포를 뭐 하포로 가면은 이제 상이 나중에 뜨는 게 좀 있나? 그런 거 좀 생각을 좀 해야 되네. 일단 삼 올립시다. 공을 이쪽으로 돌리는 거 괜찮아 보이거든요. 차를 하나 잡았죠. 대충 양득 때릴까도 싶은데 수비를 좀 갖춰놓고 여기, 여기도 한번 치고 나가, 나가볼게요. 김생님 어서오세요. 마가 이제 변으로 나가지고 포가 이렇게 넘겠다 이런 의도네. 여기 넘어서 이게 이쪽을 지정하는 그런 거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이 넘는 수, 이 넘는 게 좀 까다로운데 치고 나가고 싶은데 그래도 넘, 넘을 수가 있어가지고 일단 피할게요. 안 되겠다. 한번 참자. 포가 이쪽 넘을 것 같아가지고 묶이면 좀 형태가 오염되니까 유리한데 괜히 뭐 말해달라고 하셨고, 포를 넘겨서 지킬 수도 있고요. 차가 올라가서 지켜도 되겠죠. 일단은 차가 올라가서 지켜보자. 아, 그렇죠. 저, 저렇게 가가지고 이쪽을 뭔가 공략을 하겠다는 거고, 요 병을 한번 찔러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요. 이거 한번 찔러볼까요? 아, 지금 못 찌르는구나. 차를 먹구나. 면포가 있을 때하고 좀 다르네요. 아까 좀 생각했던 수인데 이거 밀어가지고 포 있을 때는 이거 밀어서 좀 둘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포가 없죠. 아까 포를 죽인 걸 좀 잊었네. 밀어가지고 포를 뭔가 밀어서 상으로 차 걸고 뭐 이런 거 아까 좀 생각했던 건데 지금 면포가 없죠. 아까 이 차를 먹는다고 써가지고 여기 때리는 수 좀 생각하신 것 같고, 일단은 하포로 좀 가자. 이게 포가 넘어서 차를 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가서 이제 하포로 가서 차를 거는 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아, 옆으로 가서 포장군 그런 것도 좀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마가 빠지면서 멍군하고 상으로 포를 거는 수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좀 안 떴고요. 여기, 여기를 칠 수도 있었거든요. 여기 치는 것도 좀 생각을 했는데 쳤을 때 졸로 먹으면 포가 상을 치는 거고 마로 먹으면 뒤로 와가지고 이게 여기를 졸 겨냥하고 이런 것도 좀 있었는데 이쪽으로 좀 방비를 하시네요. 변으로 한번 빠집시다. 이게 별로 묶이면 별로 안 좋으니까 마가 칠 수도 있습니다. 마가 치고 마가 먹었을 때 포로 먹고 이렇게 돌 수 있는데 상이 졸 때리면서 장고 모르고 침투하죠. 이거 먹으면 포도 좀 있고 익하기 때문에 양차로 뭐 차를 다 치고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런 것까지 좀 생각해보고, 차장 여기 일선 때려가지고 사받으면 탁 다 치고 들어가는. 마가 뜨면은 그런 거 둘 겁니다. 마가 병을 치거나 이러면은 마로 먹고 포로 치면 이거 치고 들어가게요. 상대도 이쪽에 좀 뭔가 공격하겠다고 두셔야 되는데 저기는 왜 갔을까? 포가 뭐 여기 넘겠다 이러신 건가? 일단 얘랑 먹어볼게요.
차로 먹으면은 차가 이제 반대로 좀 도는 게 안 되고, 졸로 먹으면 포로 상을 때리니까 여기를 한번 먼저 물어볼게요. 지금 상으로 여기 사로 때릴 수 있으니까 졸로 먹었던 차로 먹었던 먹을 것 같은데, 일단 응수로 한번 보겠습니다. 졸로 먹으면 포로 상을 치고 차로 먹으면 차가 수비가 좀 안 되죠. 뒤로 빠지니까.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이게 뭐 이거를 밀어가지고 이상을 달라고 하든가 그런 식으로 뭔가 한번 노려보죠. 지금은 때리면은 이제 막아주고 그러니까 졸을 요렇게 썰어서 먹을, 먹을 거란 말이죠. 얘를 먼저 밀게요. 한번 상의 응수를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아, 뒤로 가는지 아니면 뭐 과감하게 치고 들어오는지 그런 거 한번 보죠. 이걸 그렇죠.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거든요. 포 걸면서 여기 이제 상으로 병을 먹겠다 그런 건데, 이거는 그냥 여기를 먹어버리고 치고 들어갈게요. 먹으려고 이게 지금 이렇게 한 거거든요. 상 뜨면은 먹으면 억울하니까 차로 먹겠죠. 그죠? 그때 졸로 상을 먹고 공격하겠습니다. 상이 죽었으니까 또 안 먹을 수 없죠. 얘는 치면은 먹으면 마가 떨어지기 때문에 장군을 일단 불러놓고요.
십 초 남았습니다.
견마로 막을 수도 있죠. 견마로 막으면은 이 마까지 진출하면서 여기 졸까지 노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견마로 막았을 때 상자이니까 이 마가 못 뜨거든요. 마가 나가면서 이 졸을 또 겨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가려고 합니다. 요렇게 뜨고, 이걸 먹으면 이걸 먹으니까 그건 안 되겠죠. 근데 지금은 이 상자에서 이 마가 보동이니까 마가 졸 때리면서 포부터 먼저 걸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좀 둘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먹게 되면 이 마가 죽으니까, 그죠? 아, 저렇게 두면은 마가 여기 뜨면서 포 걸리고 졸 걸리고 양빵이라 가지고 어차피 뭔가 죽든지 죽죠. 딱 뜨고 포내나 졸래나 양빵. 졸로 막으면 이 졸 먹고 포는 죽이진 않겠죠. 그죠? 포는 죽이진 않을 것 같고 이 졸이 죽을 것 같긴 합니다. 졸을 먹었을 때 마가 뭐 한 가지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막든가 뭐 앞으로 넘든가 뭐 둘 중 하나 둘 것 같은데 포는 죽이진 않겠죠. 죽이면 집니다. 이렇게 뒀을 때 얘를 일단 먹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 뭐 이 상까지 먹을 것 같은데 일단 먹고, 이렇게 먹으면 이거 먹고 갈 거고요. 이렇게 두면은 여기 또 마장 불러가지고 또 여기 또 때리거든요. 이마 노리면서. 그런 걸 둘 수가 있으니까, 아니면 여기 한 대 때려버리고요. 차가 여기를 이렇게 돌 수도 있거든요. 이쪽 돌진하겠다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기 때리는 게 좀 더 강력해 보긴 하다. 네, 마사타 위에 기차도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장군 불러가지고 응수 보고 난 뒤에 이렇게 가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 좋은 게 워낙 많네. 잠깐만 좀 고민해 볼게요. 그렇죠. 마장 부르면 중프로 막을 수도 있는데 마 졸타 하면서 이마를 노릴 수도 있거든요. 일단 공격적으로 사 때려보자. 일단은 희생을 합시다. 뭐 여기도 걸려있는데 일단 사 하나 때려보자. 우에 둘런가 물어보고, 그리고 여기 갑시다. 돌진하겠소 물어보고. 지금도 이제 이게 포로 좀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요.
그죠? 요렇게 두면은 이 살을 빼가지고 여기 돌진하는 수까지 한번 노려볼게요. 요렇게 두고 귀의 장군 여기 차장군 부를 수 있죠. 궁 내려보면은 차가 포 쳐버리죠. 이 차가 있어가지고 이 사부동이니까 궁을 못 내립니다. 궁 내리면 바로 차가 포 쳐버립니다.
초 남았습니다.
차가 내려가야 될 것 같거든요. 잉? 아, 저렇게 마로 어, 밀잖아. 마 달라고. 여기 가야 되니까 마 달라고 쫓아야죠. 귀마로 가면 여기 장군. 차가 여기를 때릴 걸 그랬다. 차가 사 때리고 궁으로, 궁으로 먹으면 여기 장군도 좋네요. 사 먹고 돌진이 더 나았네. 아, 이걸 미는 게 아니고 이게 사 때리고 돌진이 더 나았네. 지금 두고 나니까 보이네. 일단 장군이다. 지금 마가 지켜주니까 이게 돌진이 안 되네요. 아까 이게 차가 살을 쳤으면 더 좋았던 것 같다. 한 수 놓쳤네요. 장군 부르면 우리 옆으로 가나? 아, 옆으로 못 가는구나. 그래도 뭐 장군 부릅시다. 일단 뭐 장군이네. 일로 가면 여기 사 때리면 되니까 내려가면 마 먹고, 그죠? 뭐 이랬든 저랬든 외통이 나올 것 같긴 합니다. 못 막을 것 같긴 하거든요. 왜냐면 여기 먹고 들어가니까 뭐 망했죠. 뭐 이렇게 먹고 들어가면은 좀 방법이 없어 보이고요. 다음에 여기 꼬리니까 여기 마 먹고도 외통이 못 막죠. 지금은 중앙 여기도 외통이고 차가 여기 마 때려도 외통이니까 지금은 못 막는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한 수 놓친 거 그거 한번 보죠. 한 수 놓쳤는데 여기서 이게 밀었는데 이거 미는 것보다 여기를 바로 돌진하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먹으면 이제 안 먹을 수가 없죠. 그때 이제 이렇게 먹고 들어가는 수가 좀 좋아 보이네. 외통 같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외통이니까 이걸 또 써야 되는데 먹었을 때 뭐 피하면은 다시 이렇게 먹으면서 그냥, 그냥 외통 나오는 거죠. 찾기라점에 먼저 열고 갈 수도 있습니다. 마진출하고 몇 번까지 할게요. 찾기 열겠습니다. 막아뜨는 거는 뭐 병으로 막으면 되니까 별거 없고, 일단은 중앙졸 열어가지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두겠습니다. 차가 나갈게요. 달라고 하고 올리지 못하니까. 그리고 변으로 가겠습니다. 묻겠다. 뭐 열어버리면 별게 없네. 일단은 기마까지 한번 올려줄게요. 기마까지 한번 올려주고 여기를 이제 밀고 들어오려고 하시는데 이거는 뭐 차가 못 도니까 일단은 차가 옆으로 먼저 돌게요. 이거 죽이겠습니다. 얘는 밀으면 먹으라고 먹으라고 하고 반대쪽을 공격을 해보도록 할게요.
침투해가지고 상머리 누르러 갑시다. 아, 일단 먹네. 보통 이거 빨리 안 먹거든요. 먹어주면 좀 해소가 됩니다. 이런 거는 워낙 고수분들은 눌러놓지 빨리 먹질 않습니다. 상머리 딱 눌러놓고 수비를 한번 할게요. 형태 나쁘게 상머리 한번 눌러놔주고 공 돌리고 어, 오, 전투. 이거 안 먹죠. 먹으면 그때 먹으면 되기 때문에 지금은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고요. 요렇게 둘게요. 이쪽이 약하니까 요렇게 둬도 될 것 같고 요런 식으로 좀 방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두면 나중에 마가 뜨는 게 좀 있어가지고 좀 장단점이 있거든요. 요걸 당기면 나중에 상이 나왔을 때 이쪽이 좀 약해지는 부분도 좀 있는데 요렇게 둬볼게요. 나중에 지금 상이 당장은 못 나오니까 상 나와가지고 이런 데 때리고 이러면 조금 약해지는 경우가 좀 있긴 합니다만 지금은 뭐 포장 안 되죠. 맛있어서 안 되고 넘기면 하나 죽었네요. 일단 하나 땡기고 생각합시다. 없는 살림에. 차가 이렇게 와가지고 이쪽 와가지고 지금 산길이라서 당장은 안 되는데 이쪽 라인을 공격을 해야 되는데 제 기물 이쪽이 많기 때문에 먹는 거죠. 포장에 여기 졸까지 하나 더 먹을 수 있거든요. 이건 뭐 핵이득이죠. 이거는 못 참지. 아, 가두는 것도 아니고 여기로 오셨네. 저는 당연히 가둔다고 생각했는데 티티하자. 앞으로 내려가지고 상 먹고 졸, 졸 먹고 많이 묻습니다. 일단 이것도 먼저 먹을 때 먹으면 되겠다. 이 사봤고요. 빨리 여기 포장 부르고 싶죠. 아, 네. 구독 감사합니다. 자, 병 먹고요. 일단 포장은 못 참지. 자, 포장 한번 때려주고 어, 어떻게 응수하는지. 아, 저렇게 두면은 밀 수도 있겠죠. 밀면은 이 졸 못 움직이니까 이 밀어서 둡시다. 자, 졸래나 큰 소리 한번 쳐주고. 먹으면 궁이 죽으니까 포가 시켜주니까 이것도 지금은 마가 먹으면서 포로 차를 걸어버리기 좋을 것 같거든요. 차가 걸리면서 마가 마 때리면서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완전 망한 것 같거든요. 포에서 차 걸리고 먹으면서 또 어차피 차가 걸리니까 마가 마 때리면서 포 장군이 나옵니다. 난리 났죠. 난리 났죠. 양마 다 날라가고 막 난리 났습니다. 지금 공이 들어와야 되고요. 마장 외통 나오니까 아, 마로 받는다. 마장을 불, 아, 마장 외통이구나. 마가 못 뜨니까 그냥 마장 불로 통이네요. 마 못 뜨죠. 포장이니까. 잘 뒀습니다. 공이 좀 들어와야 되는 형태였는데 마를 살리고자 마가 나와버리니까 포장인데 마가 못 뜨죠. 마장 외통이 나오네요. 잘 뒀습니다.
지마추차길 마진출해주고 면포까지 할게요. 처음 오신 분 계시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쇼 넣어볼까요? 상에 나가서 양변 걸겠다. 병 달라고 하고 올리면 전투, 먹으면 찾길 열어가지고 차가 나가서 병 달라고 하겠습니다. 이 차가 나가는 것보다 이쪽 찾길을 열어가지고 이 차가 나가는 게 낫죠. 이 차와 병을 좀 묶어놓으면서 이쪽으로 공격하게 달라고 하고 먹고 귀마감 나가볼까요? 좀 다른 선택을 해볼까요? 여기 죽이고 먹으면 맞때려 갈게요. 상에 뜨면 장구 부르면 면포해주고 상에 떨어서 장구 불렀을 때 상이 같이 때릴 수도 있습니다. 찾기를 확보하신 거고요. 이 상도 죽었네. 난 면포를 그냥 하면은 여기를 일단 또 치는 수도 좀 있거든요. 장구 불러서 상벌이 눌러놓고 차가 이병을 때릴 수도 있는데 그것도 이제 장군이 좀 나오는 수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 아니 장구 불러가지고 면포하면은 이 상 죽으니까. 지금은 먹으면은 이게 앞으로 넘기 장구 불러서 차 떨어지는 수도 있죠. 여기 같이 떠서 차 걸더라도 이게 장군이 나오니까. 장군 불러가지고 여기 병을 먹는 것도 봤는데 이제 이렇게 장군이 나오니까 안 되고, 면포라면 여기 졸 친다는 얘기시고, 다른 면포를 합시다. 졸 주죠. 여기 졸까지 주고, 이게 장군을 불러가지고 여기 병을 먹고 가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상을 먹는 게 아니고 여기 장구 불렀을 때 공을 내리면 상장이 난리가 나고 살을 받으면 이게 먹고 여기 가는 게 무섭네요. 양차 들이대는 거, 그게 좀 좋아 보입니다. 장구를 부르셨고 공을 내리는데 호를 먼저 넘겨가지고 여기 돌진하는 거 노렸으면 더 낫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공을 내려봅시다. 차가 여기 들어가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쫓으면 되겠죠. 차를. 이걸 먹나? 상으로 먹는데 졌죠 이러면. 차가 이제 줄차 들이대가지고 이 사 노리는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은 그냥 공을 내릴 수 있거든요. 먹으면 상으로 여기 차를 때리기 때문에 공을 내려서 둘 수도 있었는데 그러면 여기를 먹으면 되니까 줄차 가야죠. 돌진하겠어? 돌진하면 장기 끝나니까. 이거는 뭐 장군 한 방인데 다음에 이거 먹으면 그냥 장기 끝나죠. 잘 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